삼십팔, 삼십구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아멘. 이제 베드로, 예수님의 제자들은, 사도들은 이제 예수님이 이제 승천하시고, 이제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이제 주, 주님이 말씀하신 몇 날이 못 되어 성령으로 입혀올 테니 성령을 기다리라. 너희들이 각자 집으로 뿔뿔이 흩어져서 가지 말고 어, 주님의 약속한 것을 기다리고 기다려라. 너희들이 모여서 기다려라. 그랬을 때 그들이 모여서 기다리다가 진짜 주님이 약속하신 성령의 충만을 받은 줄 믿습니다.
아멘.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서 이제 그들이 무엇을 했느냐? 주님의 복음 전하는 일을 했지요. 주님을 나가서 증언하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오신 구주시다. 그리고 그래서 우리의 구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육을 입고 태어나셨다. 우리의 제물이 되시려고 오셨다. 그래서 그, 그, 그 뜻대로 그 제물이 되셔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 우리의 죄를 다 뒤집어 쓰고 돌아가셨다. 그리고 예수님이 삼 일 만에 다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장사한 지 삼 일 만에 살아나셨다. 그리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다시 하나님의 우편으로 모든 뜻을, 이 땅에서 구주로 오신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시고 다시, 다시 복귀, 복귀하셔서 원 위치, 원 자리로 들어가셨다. 예수님께서. 그래서 승천하셔서 하나님의 우편의 자리로 들어가셨다. 근데 예수님이, 그 예수님이 뭐야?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기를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 함께 하시겠다는 그 말씀을, 그 구원하셨으니까 함께 하셔서 이루셔야 될 거 아니에요. 구원하셔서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고 그 믿는 자들을 구원하셨다는 그것으로 뭐를? 성령을 주신다. 그래서 성령을 입혀주신다. 그리고 그 성령을 입혀주셔서 성령을 우리가 인침받고 성령으로 우리가 확인받고 성령으로 주님의 그 구원의 새 생명을 받고 영적으로 살아나는 거예요. 살아나는 거. 그래서 그걸 받고 우리가 어떻게 지금 이제, 이제 믿음으로 계속해서 살면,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주님의 말씀대로 늘 귀 기울여서 이제는 주님에게 속한 자로, 세상에 속한 게 아니라 주님에게 속한 자로 살면 어떡한다? 주님이 재림에서 다시 오신다. 때가 되면. 그 주님의 재림에서 오실 때는 언제다? 그때는 주님이 구원의 주로 오시는 게 아니라 그때는 심판의 주로 오신다.
그걸 전한 거예요. 그때는 마지막이다. 끝이다. 그때까지 신앙생활 잘해라. 이걸 전한 거야. 제자들이 이걸 전한 거예요. 성령을 받고 그 일을 한 거예요. 예수님을 증언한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의 구주시다. 예수님은 그래서 그 우리의 죄짐을 지고 죽으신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살아나셨다. 그리고 그 뜻을 다 이루시고 복귀하셔서 우편으로 들어가셨다. 승천하셨다. 그리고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셔서 예수님이 구원하신 그 생명들에게 성령을, 성령을 주셨다. 이것을 하시면서 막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얘기를 듣던 사람들이 그때, 그때 모여든 사람들이 베드로 설교를 듣고 가만히 보니까 그게 누구요? 그 범인이 누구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범인, 못 박은 범인이 누구? 나요, 나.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범인이 바로 나요. 그게 막 오는 거야. 깨달아져서 오는 거야. 그러니까 뭐라 그래? 그러니까 막 어찌할꼬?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우리가 어떻게 하면 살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여기서 구원을 받을까? 우리 어쩌냐? 우리 어쩌냐? 우리 이 죄 가운데 빠져 어쩌냐? 베드로가 뭐라고 그랬어요? 회개하라. 회개하라. 그리고 회개하는 자에게는 뭘 주신다? 믿고 회개하는 자에게는 성령을 선물로 주신다. 예? 성령을 선물로 주신다. 근데 그 성령을 선물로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인쳐 주시고 이제 믿는 자로 살아가게 해주시는데, 구원해 주셨는데, 그 사람은 어떻게 그 성령을, 아이고 우리 하나님은 참, 아니 저 사람 성령 받았는데 뭐 또 나한테도 주신다는 게, 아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주신다네. 아니 여기뿐이 아니라, 아니 우리 한국 교회에 있는 사람들 다 주신대. 아니 여기뿐이 아니라 세계에 있는 교회들 다 주신대. 하실 수 있어요, 없어요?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오늘 말씀의 삼십구 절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이에요. 삼십구 절 말씀이 이 믿는 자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시는데 어디 세계 곳곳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성령을 다 부어주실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앞자리에서 성령을 받았는데 뒷자리도 성령을 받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성령을 다 받는 거야. 여러분들이 다만 뭐 해야 돼? 회개하고 겸손하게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을 가질 때 주님은 여러분들의 심령을 감찰하시는 주님이 임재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회개를 하고 주님 앞에 나가야 돼요. 왜 회개를 하고 나가야 되느냐 하면, 여러분 구약 때에 하나님 앞에 나가는 방법을 뭘로 주셨냐면 성막 제도를 가지고 주셨어요. 성막 제도에 보면은 첫째 들어가서 울타리를 들어가면 마당이 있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성막 자체를 지어주셨는데 그 성막 자체에 보면은 첫 번째 들어가서 첫 번째 칸을 들어가면은 뭐가 있어요? 그 첫 번째 칸에 들어가면은 거기는 성소가 있어. 그 다음 더 둘째, 두 번째 칸이 있는데 그거는 뭐예요? 지성소라고 그래. 근데 거기를 들어가려면 이 마당에서 뭐가 돼야 돼? 제다, 제물을 잡고, 첫째는 제물을 잡고 그 피를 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그 피를 가지고 그걸 들어가야 되는데 그 성전에 들어가기 전에 뭐가 있어? 물두멍이 있어. 물두멍은 뭐 하라고 있는 거? 씻으라고 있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뭐 해야 돼? 씻어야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있어. 씻어야 나갈 수가 있어. 그 씻어야 나갈 수가 있는데 그 씻는 거를 뭘로 주셨다? 예수님의 보혈로 죄사함을 받아서 가라고 피의 제사를 드린 거야. 피의 제사를 속죄제를 드리지 않으면 거기 들어가 섬길 수가 없어. 그래서 그 섬김의 제도를 하나님 앞에 나가는 제도를 피의 제사를 드리고 씻어서 나가라고 하나님이 주셨지. 그래서 그 성소에 들어가서 불을 밝히고 향을 살려서 기도를 하고 그렇게 하면서 떡을 가서 만들어서 떡을 가서 하나님 앞에 떡상에다가 고여서 드리면서 그렇게 섬김을 했어요. 그렇게 늘 섬김을 했는데 하나님이 그 지성소에 나가는 사람은 특별한 사람만 나가. 그래서 그 대사, 대제사장, 대제사장이라고 딱 된 사람, 그 사람이 특별하게 그 지성소만 나갈 수 있어. 자기 죄를 속죄제를 지내고 거기를 나갈 수가 있어요. 근데 그, 그 대제사장만 들어가는 그 자리에 어떻게 했어요? 그거를 우리도 들어갈 수 있게 해주셨어요. 우리도 들어갈 수 있게 해주셨다니까? 그것을 어떻게 그렇게 해주셨어요? 예수님께서 그 길을 열어주셨어요. 지성소에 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그 대제사장이 친히 되셔가지고 제물도 되셨지만 제사장이 되어주셔가지고 친히 뭐요? 친히 그, 그 자기 피로, 자기 피로 그 지성소에 들어가신 게 아니라 직접 하늘 성소로 들어가셨다고 하셨어요. 히브리서 보면 할렐루야. 직접 하나님의 성소까지 들어가셔서 직접 제물이 되셔가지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구원의 그 길을 하나님이 만드셨단 말이에요. 예수님 만드셨어. 그래서 그 직접 그 손으로 만든 성, 지성소에 가지 아니하시고 대, 일, 일반 사람들은 그 지성소에 나가는 게 가지 것이었어요. 모형인, 모형인 지성소. 그 지성소는 하나님의 임재를 얘기하고 하나님의 그 하늘 성소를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것에 하나님은, 예수님은 직접 하늘 성소를 들어가셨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것을 예수님이 이뤄놓으셨기 때문에 그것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뭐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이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는데 그 가로막혀 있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쫙 찢어진 줄 믿습니다.
아멘.
그전에는 보면 죽었어요. 성소까지 와서도 지성소를 보면 죽었는데 이제는 죽는 게 아니라 나갈 수 있다라는 길을 하나님 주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셨는데 휘장이 쫙 찢어져서 그 휘장이 찢어질 만한 휘장이 아니야. 이 정도 커튼도 아니란 말이야. 그것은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이 말하는 그 저 인도나 이런 데 가면은 짜는 그 카페트 있지요. 두껍게 실로 짜는 카페트. 그것과 같은 카페트예요.
그것과 같은 카페트 커튼이라고 그게. 그거 가서 찢어봐, 찢어지나. 아무리 찢으려고 해도 안 찢어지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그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찢어졌다고 했어요. 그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이 길을 내놓으신 거예요, 우리에게. 여러분, 이 시간에 서, 그 지성소에 들어가고 싶으신 분 다 들어가야 되겠죠?
아멘. 아멘.
지성소에 들어가야 되는 거야. 우리가 지금까지 성소까지는 들어갔어. 예수님의 은혜로 예수님 믿고 성소까지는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맨날 섬겼어. 교회에서 섬기고 이렇게 저렇게 섬기고 늘 섬기고 기도하고 또 이렇게 봉사하고 늘 우리가 철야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나갔단 말이에요. 근데 뭐는 못했어? 지성소를 못 나갔다니까. 지성소를 못 나가는 거야. 오늘은 지성소 나가는 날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지성소를 나가야 돼. 그래서 지성소를 나가려면 뭐부터 해야 돼? 우리가 회개를 해야 돼. 지성소를 나가려면 회개를 해야 돼. 모세가 모세가 하나님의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을 이제 만나서 하나님과의 그 교제 안에 들어가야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어. 근데 모세가 하나님 앞에 나갔을 적에 그 떨, 를 타도 타서 없어지지 않는, 꺼지지 않는 그 딸기나무, 불타는 딸기나무 가운데 나갔네. 나갔더니 어떻게 했어? 거기를 가까이 갔어. 참 희한도 하다. 그러고 가까이 갔더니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 모세야, 모세야, 너는 뭐 해라? 내 발에 신을 벗어라. 왜, 왜 벗으래? 왜? 이곳은 거룩하니 네가 신발을 그냥 벗고 오면 뭐야? 죽어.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갈 땐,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우리가 세상에 살던 세상의 것 가지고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세상의 신을 벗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신을 벗어야 돼. 나는 그동안 회개도 많이 했고 나는 예수 믿은 지가 몇십 년 세월을 살았는데 나는 그동안 직분을 받고 직분 생활도 잘했는데 내가 뭘 그렇게 큰 잘못을 했다고 내가 뭘 회개할 게 있는지 모르겠는 사람들이 천지요, 천지. 예? 여러분, 한번 성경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우리가 성경을 들여다보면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핍박을 했는지 하나님을 잘 믿는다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핍박을 했는지 한번 들여다보시라는 게, 누가 핍박했을까? 누가 핍박했을까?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핍박했어요. 보세요. 누가 제일 신앙생활을 잘했다? 바리새인들. 바리새인들이 엄청나게 신앙생활을 잘했다니까. 그랬는데 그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핍박하는 일을 했어. 그래서 예수님이 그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나오면서 야, 우리, 우리는 우리처럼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예? 뭐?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와서 떠들어? 네가 뭘 한다고 떠들어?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 옛날부터 우리 조상 때부터 믿었고 우리는 하나님을 철저하게 믿는 사람들이야. 까불지 마. 그랬더니 예수님이 딱 뭐라 그래? 야, 이 독사의 새끼들아. 딱 하시는 거야. 예?
그러니까 성경에 보세요. 여러분, 바울이 다 깨져가지고 바울이 다 깨져가지고 다 그냥 하나님 앞에 그 핍박하던 그, 그 죄를 예수님을 만나서 다 회개하고 다 새 사람이 돼가지고 예수님을 전하는 일을 전담하고 다닐 적에 누가 그를 핍박했어? 누가 그를 핍박했을까? 유대인들이 그를 핍박했어. 믿는 사람들이 그를 핍박했다고 쫓아다니면서 핍박을 하고 그 일을 못하게 했어. 곧 누가 죄인이야? 누가 죄인? 믿는다는 사람들이 죄인이라고. 믿는다는 사람들이 죄인이요. 우리가 오전에 아사의 말을, 아사왕에 대해서 봤는데 여러분 그 뒷절에는 뭐가 있는 줄 알아? 우리가 본 그, 그 뒷절에는 뭐가 있는 줄 알아? 아사가 그렇게 초장에는 참 잘 믿었어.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예배도 드리고 그래서 형통하게 잘 나가서 삼십오 년을 평판, 평탄하고 평안하였더라. 예? 그렇게 말씀을 했는데 그가 가다가 잃어버렸어. 우리가 예수 잘 믿었다고 나는 몇십 년 믿었다고 안 잃어버리는 줄 알아? 그 사람이 더 왕사탄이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명심해야 돼요. 그 아사가 갔다가 교만하고 이제는 살만하니까 변질이 돼버렸어. 그래가지고 북이스라엘하고 계속 싸우는 겨. 계속 싸우니까 북이스라엘이 또 북이스라엘 왕이 또 쳐들어오는 거예요. 자꾸 긁으면서 자꾸 쳐들어와 싸움을, 싸움을 신청을 하네. 그러니까 아사가 저것들하고 싸우려니까 싸울, 싸울 힘은 없고 참 이게 그래야. 그러니까 하나님을 잃어버렸어. 교만해가지고. 그러니까 아사가 그때 한 짓이 그, 그 전에는 뭐였어요? 그 전에는 그, 그 세, 세라가 뭐였어요? 세라가 그 백만 명을 이끌고 군사를 이끌고 나왔을 때도 하나님을 찾았더니 이겼는데 요거 깜빡 잊어버렸어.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그래가지고 북이스라엘이 나와가지고 막 싸움을 걸고 싸, 쳐들어오는데 그가 뭘 했느냐면 하나님 앞에 구하지 않고 누구한테 구했느냐면, 예? 그 뭐야, 아람한테 구했나? 그 다른, 아, 다른 아람한테 구해서 다른 거한테 구했어요. 다른 거한테 구해가지고 뭐라 했냐면 저것 좀 가서 대신 싸워서 물리쳐 주세요. 우리는 혼자 싸울 능력이 없으니 대신 좀 같이 가서 싸워서 물리쳐달라는 거야. 거기다 부탁을 한 거예요. 내가 거기에 대가를 좀 지불을 해줄 테니까 가서 대신 좀 싸워서 물리쳐달라니까 이 사람이 가서 싸워준 거야. 싸워줬는데 이겼을까? 아니요, 졌어. 싸워준다고 가갖고 졌다니까. 그래가지고 그냥 그 얼마나 그냥 이래저래 고난을 받았는지 몰라, 아사가. 그렇게 고난을 받으니까 선지자가 또 떴네. 하나님의 말씀이 선지자를 통해서 또 떴어. 선지자가 딱 나와서 하는 거야. 왕이시여, 정신 차리십시오. 왕이 그때 백만 명의 군사를 이끌고 와서 그 싸움을 싸워서 그 이겼을 때 그때 어떻게 이겼죠? 한번 생각 좀 해보세요. 기억 좀 한번 해보세요. 그때 하나님이 싸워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왜 하나님을 찾지 못하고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고 지금 그 이상한 이방 나라한테 그 맡깁니까? 이방 나라를 의지합니까?
우리는요 얼마든지 그럴 수 있어요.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지 못하면 우리는 뭔가 나한테 힘이 될 만한 거, 뭔가 나한테 도움이 될 만한 거를 찾고 의지합니다. 그것이 나를 잘 살게 해줄 것 같고, 그것이 나를 도움을 줄 것 같고, 그것이 나를 뭔가 좀 잘 되게 승리하게 해줄 것 같고, 그래서 그거를 의지해요. 아사가 그랬다니까. 아사가 처음에 믿음은 좋았어. 나중에 믿음이 그냥 곤두박질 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나갔을 때 막 야단을 쳤어요. 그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와서 그렇게 하는 그 아사를 야단을 친 거야. 예? 하나님을 경외하셔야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찾으셔야지. 그렇게, 그렇게 하니까 그렇게 이렇게 잘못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고 깨우쳐 주시니까 아사가 그러면 그걸 겸손한 마음으로 받아들였으면, 아멘 하고 받아들였으면 얼마나 좋겠어? 아만이 그, 그 교만한 마음이 싹 없어지지가 않아가지고 어떻게 했는지 알아? 그, 그 선지자를 뭐 했는지 알아? 핍박했어. 그 선지자를, 그 말해준, 입 바른 소리 말해준 선지자를 핍박했다니까? 그 선지자는 누구 말을 전했지? 하나님 말씀을 전했어. 근데 그 사람을 핍박하고 그 사람을 그냥 그, 그 곤욕을 준 거야. 그랬으면 그거는 누구를, 누구에 대한 거지? 하나님에 대한 짓을 아사가 무서운지도 모르고 했단 말이야. 아사가 끝에 가서는요, 그 마음이요, 하나님에게서 돌아서 갖고 떠나갖고 딴짓을 해요. 그래서 말씀에 보면은 뭐라고 했느냐면, 아사가 늙음하게 죽을 때가 돼가지고 늙어가지고 병이 들었더라. 무슨 병이 들었냐면 발가락이 병이 들었더라. 발가락에 병이 들어서 썩어 들어가는 거예요. 아마 당뇨가 있었는지도 몰라. 아, 아사가 당뇨가 있었는지도 몰라. 당뇨가 있으면 발가락이 썩습니다. 심하면. 발가락이 썩어 들어가는데도 그는 거기 보면 의원을 찾았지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였더라 그랬어. 여러분, 세상에 못 고칠 병은 없다.
아멘.
하나님이 하시면 세상에 못 고칠 병은 없다. 여러분, 그것이 고쳐지든 안 고쳐지든 하나님이 주인이심을 믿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면 된다는 믿음을 믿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야. 우리의 문제는 주님 앞에 나가는 거야. 여기서 허리 아픈 사람 손 들어보세요. 허리 아픈 사람. 허리 아픈 사람 치료될 줄 믿습니다.
아멘.
치료될 줄 믿습니다. 내가 치료됐어. 내가 지금 치료됐다고. 내가 지금 그 집, 저는 저번 주에 그 구두 신고 나오다가 아니 힐을 오랜만에 한번 힐을 신고 싶더라고. 처박아 놓은 예뻐서 처박아 놓은 힐이 있어서 그렇게 높지도 아니야. 내가 키가 크니까. 근데 그것을 갖다 그걸 신어서 굽이 다 닳았는데 그걸 신고 나오다 쭉 미끄러졌어. 그 타일을 밟았는데 얘가 다 달아 반들반들하게 달아서 다리를 냈는데 쭉 미끄러졌어. 휘청한 거야 허리가.
허리가 휘청해가지고 그 허리가 괜찮을 줄 알아서 그냥 괜찮더라고 움직이니까. 그래서 좀 놀란 거 아이고, 허리에 했는데 괜찮, 그래 괜찮을 줄 알았는데 또 이 힐을 신으면요 허리에 무리가 와요. 허리에. 근데 그 힐을 그냥 신고 왔어. 그러고 갔는데 그게 무리가 와가지고 그게 계기가 돼서 너무너무 허리가 아픈 거야. 너무너무 허리가 아파. 거기다 집에서 좀 무리해서 어떤 일을 했어. 허리를 쓰는 일을 했더니 이게 점점 낫는 게 아니라 점점 더 도져갖고 점점 난리를 친 거야. 그게요 한 일주일을 넘게 간 거야. 그래갖고 했는데 이걸 기도할 생각도 하지 못하고 어째 왜, 왜 그랬는지. 그러다가 지난 토요일이 됐네. 엊그저께 토요일이 됐어. 내가 작정을 하고 이제 기도를 다 마치고 작정을 하고 고기도만 했어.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이렇게 허리가 아픈데요. 허리를 치료해 주셔야지요. 담판을 징겨. 그래가지고 막 기도를 했어. 근데 여러분 치료를 해 주셔도요. 하나님이 치료해 주시잖아요. 싹 나설 수도 있어요. 근데요 여러분 조심은 해야 돼요. 왜냐하면 조심을 안 하면 또 그게 여러분들이 또 가서 허리를 삐끗한다든지 거기에 무리가 오면요 재발을 합니다. 여러분의 부주의로. 그래서 그렇게 기도를 했더니 싹 나선 거예요. 진짜 안 아픈 거예요. 앉아있지도 못했어요. 앉아있어도 아파가지고 너무너무 고통스러웠어요. 그래가지고 막 이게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가지고 막 하다가 아이고 이거 어떡하지? 그러다가 그냥 그 토요일 날 새벽에 그렇게 기도를 하고서 그냥 여기서 좀 찬양 좀 하다가 막 그렇게 찬양하는데 이제 이따 그 찬양을 부를 거야. 그 찬양 너무 막 그 은혜가 되는 거야. 그래서 막 그 찬양을 부르면서 막 눈물을 흘리면서 그 찬양을 막 불렀는데 찬양 가사 한 구절도 빼놓지 않고 한 구절 한 구절이 다 은혜가 되고 다 나의 신앙 고백이 되더라고. 그래서 그 찬양을 막 부르고 허리가 안 아프더라고. 그래서 이제 집에 가갖고 조심을 했어요. 그래서 토요일 날, 토요일 날 조심을 하고 그렇게 하고 이제 어젯밤에 조심을 하고 그러고 이제 오늘 나온겨. 근데 이제 아침에 일어났는데 그냥 그래도 이제 화장실 가도 막 이래도 굉장히 아팠는데 세면대 가도 굉장히 아팠는데 그런 것들이 그냥 웬만하더라고요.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조심을 조심을 하면서 이렇게 계속 조심 조심하면서 왔어요. 그래서 좀 뻐근한 것도 어떻게, 어떻게 어느 쪽으로 이렇게 하면 조금 뻐근한 것도 있고 이래서 괜찮아졌어요. 그랬는데 아까 이렇게 하고 예배드리고 지금 올라갔다 오면서 싹 없어졌어요. 지금 완전히 시원하게 없어졌거든요. 여러분 이 은혜가, 이 치료하심의 은혜가 오늘 이 자리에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이 치료하시는 거야.
아멘.
이게 치료하시는. 아까 보세요. 이렇게 딱 찬양을 딱 했는데 제가 제 맘대로 못해야. 딱 섰는데 주님이 벌써 기름을 붓기 시작하네. 벌써 주님이 기름을 붓기 시작하시는겨. 막 퍼져나가는 게 막 퍼져나가는 거. 여러분 이 자리가 오늘 그 정말 성령의 도가니입니다.
아멘.
성령의 불도가니요. 이 자리가 지금 주님이 강하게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러니까 이렇게 그 아사가 아사가 병이 들어가고도 하나님을 찾지 않은 거야. 여러분 요까지 거 갖고 하나님을 뭘 찾아? 크든지 작든지 하나님을 찾는겨.
하나님이 맡기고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하시도록 자꾸 하나님을 찾는 거, 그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사는 겨. 하나님은 당신을 찾으면 찾을수록 좋아하시지, 쟤는 귀찮아 죽겠는데 어지간히 찾았었네 소리를 한 번도 안 하셔. 예? 안 찾으면 안 찾는다고 서운해하시는 건 봤어도 내가 막 너무 찾는다고 그냥 야, 너 좀 귀찮으니까 좀 그만 좀 찾아 하시는 거를 내가 보들 못했어. 그러니까 주님을 자꾸 찾으십시오.
아멘.
자꾸 찾으시야.
아멘.
옛말에 그런 말이 있어. 우는 애 저도 한 번 더 준다고. 여러분, 자꾸 하나님을 찾으면 그 사람에게 더 가까운 하나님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은 누구 편이다? 내 편이다.
네.
그렇지. 하나님은 누구 하나님이다? 나의 하나님이다. 할렐루야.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누굴 사랑하실까? 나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렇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걸 알아야 된다니까. 그래서 오늘 주님 앞에 나가는데 주님 앞에 어디까지 나가야 된다고? 지성소까지 나가야 돼요. 오늘 지성소 나가는 시간이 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지성소를 나가려면 어떻게 된다? 세상에서 신을 벗는다. 오전에도 모세 너희들의 우상을, 하나님이 아닌 우상 먼저 순위에 놓고 제일 가장 중요한 자리에 놓고 가장 가치성이 높은 자리에 놓은 거 다 때려 박아라. 다 때려치워라. 예, 그거 때려치우고 나가는 거야. 주님이 있을 자리에 뭐가 있든지 다 때려치우는 거야. 그리고 주님만을 오직 왕자리에, 주님만을 하나님, 나의 하나님 되시는 자리에, 주님만이 나의 오직 오직 유일한 오직 주님이 나의 구원자, 나의 생명, 나의 능력, 나의 승리, 그 자리에 주님을 놓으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나가면 주님이 여러분을 기쁘게 받으시고 만나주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아마 오늘은 점점 더 부어주셔서 오늘은 굉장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까도 얘기했지만 성령을 부어주시는데 여기서 앞자리만 받는 게 아니에요. 이제 퍼져나가서 세계에도 편만하게 역사하시고 부어주시는 하나님이 요까지 거 요까지 공간 이까지 건 아무것도 아니요. 여러분 저번에 봤잖아. 우리 생각을 뛰어넘는 거. 뭐 저분이 뭘 받을까? 저분은 뭐 그렇게 그렇게 붙들릴 것 같지도 않아. 우리 할머니에게 부어주시는 거 봤잖아. 할머니를 사로잡는 거 봤잖아. 하나님은 그러신 거예요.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자, 그냥 순수하게 계산하지 않고 그냥 아무것도 모르지만 계산하지 않고 주님 앞에 순수하게 있는 자, 하나님이 그냥 사로잡으면 사로잡히는 거야. 여러분 주님 앞에 내가 몇십 년을 믿었는데 다 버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내가 이만큼 아는데 다 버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나는 연약한 자, 하나님은 강한 자. 나는 연약함을 인정해야 돼. 내가 연약함을 인정하고 내가 무지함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내어 맡길 때 하나님의 강함이 나타난 줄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강함의 영광이 이 자리에 나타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이제 찬양하면서 그 임재하심을 기다릴 텐데, 먼저는 먼저 우리가 임재하심의 기도를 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조금 이제 기도를 한 다음에 불러내서 또 이렇게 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여러분 그 자리에서 주님을 만나시거들랑 중간에서 무슨 일이 있어도 끊지 마세요. 계속해서 주님을 계속 계속해서 이렇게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저렇게 조금 들어갔다가 조금 내 정신 돌아왔다가 홀까다닥 나오면 바깥에 나와버렸네. 이러면 다시 들어가는 게 얼마나 힘든 줄 알아? 여러분은 맨날 그 짓을 해가지고 깊이 못 들어가는겨. 이제 그런 것도 버려야 돼. 하나님 앞에 한번 깊이 들어가려면 딱 집중을 하면 계속 들어가야 돼. 계속 들어가, 들어가야 되거든. 지난주에 우리 권희자 집사님 불러내서 주님 만났는데 주님이 열어주신 거예요. 봤잖아. 나를 가로막고 있는 나, 내가 자꾸 내 생활을 가로막는 시커먼 거 봤잖아. 그 시커먼 게 본 게 영안이 열리는 거야. 그 열린 거라고. 내가 그래서 주님의 그 분별력을 가지고 음성을 들었나 하고 내가 물어봤잖아. 내가 그거 물어보는데 대답을 못했으면 우리 이 목사님 보고 주님이 주신 말씀을 전하라고 했을 건데 나도 대충 그거 알거든요. 그러니까 딱 물어봤더니 딱 정답을 얘기하는 거예요. 주님이 이렇게 그런 걸 깨닫게 해주셨다잖아. 에? 너, 너를 보는데 가슴이 아프다. 너를 그렇게 가로막는 걸 이기지 못하고 맨날 잡혀서 그러고 사니 가슴이 아프다 하셨대잖아. 그 말씀을 제대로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도 열린 거야. 주님의 그걸 보는 것도 열린 거예요. 그게 더 열려야 정확하게 보이는 거야. 그거는 지금 열려가는 과정이야. 그러니까 여러분 뭐가 나한테 임했거든. 에이 시시해라 요거쯤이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란 말이야. 그게 첫 단계야. 첫 단추를 껴야 두 번째 단추를 끼는겨. 예? 그냥 그냥 건너뛰고 쭉 들어갈 생각하지 말고, 예? 그렇게 단계 단계별로 들어가는겨. 그래서 이렇게 한번 열린 사람은요 그 자리에 앉아서 기도를 해도 열립니다. 계속. 그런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란 말이에요. 아이고 오늘은 왜 나를 안 불러내지? 나 좀 저기 나가면 더 깊이 들어갈 텐데. 이런 생각을 하지 말고 이 자리에서도 주님이 만나주시고 역사하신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나가면 하나님이 더 역사하신다 이거야. 열어주신다 이거지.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이 시간에 또 찬양을 부르면서.